안녕하세요. 대치명인학원 논술대표 강사 김경민입니다. 예, 저는요, 성균관대 정치외교학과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동대학원 유학과 출신입니다. 그리고 스카이에듀 2강, 목동 MK 프라임리더스 논술 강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모교에서 행정고시반 PSAT 하고요, 정치학 강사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PSAT 같은 경우는 이제 언어논리 가르쳤었는데 수능 국어식으로 출제되는 시험 중에서는요, 대한민국 가장 어려운 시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치학을 하면서 정치 사상, 정치 경제, 비교 정치, 국제 정치, 다방면의 내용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어떤 논술 선생님보다도 많이 알고 있다. 그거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왜 논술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학생들 혹은 학부모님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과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과보다 더 좋은 대학을 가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좋은 학과를 가기 위해서 앉아 있느냐, 아니면은 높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앉아 있느냐, 그거는 명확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논술 같은 경우는 교과, 종합, 정시 다 포함해서 가장 높은 대학을 갈 수 있는 유일한 전형입니다. 그래서 최대한도로 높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학을 들어가서 상위권 대학 낮은 거라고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복수 전공 내지는 이중 전공을 통해서 경영이라든가 하고 싶은 학과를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정확하게 판단을 하기 위해서 본인의 내신 성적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내신 성적으로 교과 내지는 종합으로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느냐, 판단이 좀 안 선다라고 하면은요, 3학년 때 혹은 지금 담임 선생님한테 나하고 비슷한 내신으로 우리 선배들이 어떤 대학을 진학했는지 그거를 좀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학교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모의고사 성적입니다. 아무리 교과, 종합, 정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능 성적이거든요. 수능 성적이 잘 나와야 교과 내지는 종합 내지는 정시 당연히 높은 대학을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본인의 모의고사 성적 2학년 말에 본 모의고사 성적뿐만 아니라 시간을 한번 재서 작년 수능을 한번 풀어보십시오. 그래서 작년 수능에 나온 점수를 바탕으로 해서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는지 한번 판가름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내신 내지는 모의고사 성적을 통해서 나온 대학 수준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라고 했을 때 그보다 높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논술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과냐 학종이냐 정시냐. 그렇다면은 교과하고 학종을 쓸 수 있는 학생들은 상당히 정해져 있고 대다수가 이제 정시 중심으로 준비를 할 텐데 온리 정시만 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은 N수생 이길 수 없습니다. 현역 이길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문과 학생들 <clears throat> 올해 수능에서 판가름 났죠. 문이과하고 통합으로 하다 보니까 이과생들을 이기기에 상당히 불리해졌어요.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서 좋은 대학으로 갈 것이냐라고 했을 때 논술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 표를 준비해 봤는데 이거는요, 고3 모의고사 평균 백분위 변화추이입니다. 그래서 3월 모평이 제일 잘 보고요. 그 다음에 6월, 9월 모평이 비슷하지만은 3월 모평보다 떨어져요. 그리고 6월, 9월 모평보다 수능도 더 떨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 끝나고 바로 3월 초에 3월 모평을 보는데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계속 이제 시행착오를 하는 게 뭐냐면요. 본인은 수능 때 잘 볼 것이다. 그렇게 착각들을 해요. 그래서 매년마다 그렇게 돌아가면서 입시 지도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확실히 학생들이 수능을 한번 봐봐야 정신을 차립니다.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현명한 학생이라고 하면은 수능 보기 전에 어른들 내지는 선배들의 말을 듣고 3월 모평보다 안 나온다, 3월 모평보다 많이 떨어진다 라고 했을 때 그것에 맞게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물론 이제 6월, 9월 모평이 3월 모평보다 잘 나온 학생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가 모의고사 등급보다 수능이 더 안 나와요. 이거는 객관적인 자료 내지는 대다수의 학생들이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그래프를 좀 명심해 주시고요. 이것에 맞게 입시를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논술을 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논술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요. 첫 번째, 내신입니까? 아닙니다. 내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나눠둔 그 자료를 보시면은 학교별로 그 논술 반영 비율과 내신 반영 비율이 나오는데 뭐 논술 70%, 내신 30%, 혹은 뭐 논술 60%, 내신 40% 그렇게 나오지만 내신 40% 반영한다 해서 대다수의 학생들 내지는 학부모님들께서 내신 반영률이 크니까는 내신 잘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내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5등급 정도까지만 나온다 하면은요, 합격하는 데 있어서 무차별합니다. 이거는 수업 시간 때 정확하게 이제 학생들한테도 이제 얘기를 할 거고요. 명확한 통계 자료를 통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내신 5등급 때까지는 어떤 대학을 쓰든지 간에 충분히 다 붙을 수 있다는 점, 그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뭐 수행평가 글짓기 대회에서 상을 안 받았는데 논술을 해도 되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수행평가하고 글짓기 대회에서 쓰는 글 내용하고 논술의 글 내용은요, 물어보는 거하고 글 쓰는 스타일이 틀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행평가하고 글짓기 대회에서 상을 받았다? 좋은 거고요. 상을 못 받았다? 무관합니다. 그렇다면은 중요한 건 뭐냐라고 했을 때 수능 실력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수능 실력에 있어서 특정 한 과목만 잘해도 논술에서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을 해요. 국어면 국어, 수학이면 수학, 혹은 영어, 혹은 사탐. 왜냐면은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수능 최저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학생들이 시험을 보기 때문에 성실한 복습, 이거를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은 수능 최저하고 성실과 복습, 여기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 도표를 한번 봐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뭐냐면은 이거 중앙대학교 명목 경쟁률이에요. 그러니까 논술 명목 경쟁률입니다. 그럼 명목 경쟁률이 뭐냐면요. 그냥 지원한 학생들 경쟁률을 말하는 게 명목 경쟁률이에요. 그러면 대다수가 명목 경쟁률로 봤을 때는 40대, 50대, 60대, 70대 1까지도 육박하는 게 바로 논술의 경쟁률인데, 중요한 거는 명목 경쟁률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실질 경쟁률이죠. 이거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2021학년도 국어국문학과 중앙대 국어국문학과 명목 경쟁률이 44.3대 1이죠. 그런데 실질 경쟁률 보시면요. 밑에 도표입니다. 국어국문학과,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 <clears throat> 실질 경쟁률은요, 9.6대 1이에요. 9.6대 1. 그렇다면은 44.3에서 9.6대 1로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최저를 많이 못 맞췄다는 얘기죠. 최저를 못 맞춰버리면은 아무리 잘 써도 박사급 논문을 쓴다 할지라도 탈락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논술의 어떤 대학이라든가 타겟팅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실질 경쟁률로 타겟팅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러한 실질 경쟁률에 관련된 객관적인 데이터베이스는 제가 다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자료는요, 9월 모평 끝난 다음에 원서 접수할 때 제가 1대1로 개별 첨삭 내지는 개별 컨설팅을 하면서 학교별 타겟팅, 원서 접수까지 제가 책임을 집니다. 그러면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료는요, 명목 경쟁률이 아니라 바로 여기 나온 실질 경쟁률이거든요. 자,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인기가 좋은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실질 경쟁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자릿수로 거의 다 떨어져요. 왜냐면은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는 최저가 높다는 얘기죠. 3합 6. 그러면은 21 <clears throat> 학년도였을 때는 3합 6이지만 사탐 2개 평균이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 올해 사탐 한 과목으로 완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사탐 한 과목으로 완화된다 할지라도 문과 학생들이 수능 최저를 많이 못 맞춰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수능 최저를 맞춘다라고 하면은요, 그만큼 학생들이 못 맞추니까 합격 가능성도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능 최저 30여 개 대학교 다 틀리긴 하는데 복잡하니까 2합4만 맞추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2합4를 맞추면요, 30여 개 대학교의 90% 이상의 수능 최저를 맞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수능 최저를 많이 못 맞췄어요, 학생들이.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은 수능 최저를 맞춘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합격 확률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설명회를 들으면서 어머님께서 혹은 학생들 듣는다라고 했을 때 수능 최저 맞춰야 되겠다. 그러면 수능 최저 맞추면은 논술 합격 가능성이 상당히 올라간다. 이러한 그 내용을 정확하게 좀 인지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 다음으로는요, 왜 제 수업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저는요, 어느 학원에 가든지 간에 그 학원에서 가장 합격 실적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매 년마다 합격 실적을 이렇게 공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로 하여금, 합격한 학생들로 하여금 합격 수기집 쓰게 해서 그 합격 수기집 역시도 학생들한테 배부를 합니다. 그 합격 수기집은 반드시 읽어보셔야 됩니다. 선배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서 논술 붙었는지에 대한 엑기스가 담겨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읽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개강할 때 모든 학생들한테 배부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2021년 12월 18일까지 현재 이제 논술 합격생 상황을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자, 이 학생들은 다 최초합을 했어요. 자, 올해 연세대 철학 <clears throat> 나왔고요. <clears throat> 자, 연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문논술에서는 가장 어려운 대학이죠. 수능 최저도 없고요. 내신 반영률 빵 프로입니다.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은 연세대 합격생을 못 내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작년, 그 다음에 재작년, 올해 역시도 계속 연세대 철학, 연세대 합격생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좀 특이한 거는요, 한양대 학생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한양대 같은 경우도 이 경쟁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217.5대 1이에요. 그러니까 한양대 정치외교학과는 한 4명 뽑았는데 이번에 800명 넘게 지원을 했다는 얘기죠. 자, 이화여대 철학. 그리고 이번에 좀 특이한 거는요, <clears throat> 경희대 골프산업학과 계열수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열수석은요, 4년 장학금이 나옵니다. 그리고 인하대, 단국대, 한국외대, 부산대, 그리고 연세대 미래. 이 학생은 학과 수석을 해서 1년 장학생입니다. 광운대 법학, 경대 경영, 육사까지. 그리고 저희 인문논술뿐만 아니라 약식논술도 수업을 하는데요. 약식논술 역시 가천대를 중심으로 해서 가천대 간호학과 한 2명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학과들 합격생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12월 18일까지 이제 접수된 내용이고요. 다 최초합이죠. 지금 이제 제자들, 다른 제자들 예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요 내용은 전부 다 집계를 해서 첫 시간에 학생들한테 다 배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합격 수기집을 다 받을 겁니다.
그래서 첫 시간에 다 배부를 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제 능력이라든가 실력에 대해서는 의심 안 하셔도 돼요. 예. 자, 이런 식으로 합격 통지서라든가 그런 것들 다 공개를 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요, 강사의 실력, 그거는 믿으셔도 되고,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할 것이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자, 항상 제가 수업을 할 때 강조를 하는 게 개념입니다. 그렇다면은 자, 논술을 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논술 시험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개념에 맞게 공부를 하고 수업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논술은요, 현행 논술은 제시문을 읽고 논제에 부합하는 답안을 쓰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제시문을 읽고 논제에 부합하는 답안을 쓰는 시험이기 때문에 각각의 부분에 요청하는 역량들이 있어요. 자, 제시문을 읽고 그 측면에서는 학생의 독해력과 배경지식, 그리고 논제에 부합하는 그 측면에는 문제 유형에 따른 출제 의도를 잘 파악할 수 있는지 여부, 그리고 답안을 쓰는 시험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글쓰기 역량, 이렇게 세 가지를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역량에 대해서 수업 역시도 독해 배경지식 측면, 문제 유형, 출제 의도 측면, 글쓰기 측면으로 세부적으로 나눠서 꼼꼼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논술은요, 배경 지식보다는 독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배경 지식 역시 2015학년도 이전에는 대학 수준의 배경 지식이 나왔지만 그 이후로는요, 고등학교 사탐 수준의 배경 지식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글이든지 간에 그 글을 읽고 정확하게 주제를 파악할 수 있는 독해 역량이 중요한 거예요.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제가 PSAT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PSAT에서 했던 독해 역량이라든가 그런 스킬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매 시간마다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제 논술 수업을 듣다 보면은 확실하게 학생들이 말하는 게 수능, 비문학, 점수가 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능 공부 따로 논술 공부 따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공부는 다 linking이 다 되기 때문에 수능 공부와 논술 공부, 논술 공부와 수능 공부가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배경 지식 역시도 가급적이면은 제 배부한 자료에 나와 있지만은 사탐들 중에서도 특히 윤사, 생윤, 정치와 법, 그 다음에 경제, 사회문화 이 과목들하고 논술하고 연계가 많이 돼요. 그러니까는 가급적이면은 논술에서 자주 출제되는 이 5가지 사탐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물론 한국지리하고 세계지리를 선택한다고 해서 논술에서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그 어느 선생님들보다 수업 시간 때 많은 지식을 쏟아내요.
그래서 세계지리, 한국지리를 선택한다 할지라도 윤사 내지는 생윤, 사회문화하고 관련된 중요한 논점들은 제가 따로 설명을 수업 시간 때 해줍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수업을 한 거에 대해서 학생들이 흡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시험 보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시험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 때 학생들이 이제 팔짱 끼고 수업 듣는 거 크게 혼납니다. 연습장 준비시키고요. 그 연습장에서 제가 쏟아내는 모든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다 받아 적게 해요. 그러면은 그 받아 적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연습장이니까는 빨리빨리 막 써도 되는 거죠. 심지어는 농담까지도 받아 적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수업 끝난 다음에 깨끗한 노트에다가 그 연습장을 옮기는 겁니다. 그 옮기는 과정에서 엄청난 공부가 되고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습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 습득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자, 이 두 번째 내용, 공통유형 플러스 알파 논점인데, 자, 인문논술의 비기, 이렇게 합격생들이 많이 나오는 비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인문논술은요, 한 30여 개 대학교에서 보긴 하지만 유형 자체가 발산하지 않고요. 학교들마다 공통유형으로 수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러면은 몇 가지 유형으로 수렴을 하냐라고 했을 때 딱 6가지입니다. 자, 요약, 비교, 비판, 대안 제시, 자료 해석, 적용. 이 6가지만 정확하게 습득을 하면은요, 뿌리가 탄탄해지고, 뿌리가 탄탄해지면은 어떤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이 6가지 유형만 정확하게 풀면은요, 모든 대학을 다 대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6가지 유형을 공부를 할 때, 예컨대 비교하기 위해서는 공통점하고 차이점을 써야 되는데, 다른 학생들은 공통점 하나 논점, 그 다음에 차이점 하나 논점, 그렇게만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논술 역시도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이 하나의 논점을 쓸 때 저희 학생들은 세 개의 논점을 무조건 생각해야 된다. 그거를 수업 시간 때 매일 강조를 합니다. 말이 세 개지 그 세 개 논점을 생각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제시문을 보고 어떤 학생들은 하나의 논점을 썼는데 우리 학생들은 세 개의 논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생각을 그만큼 배 이상으로 했단 얘기고, 배 이상으로 생각을 했단 얘기는 점수로 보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답안, 요즘 잘 나왔습니다. 예시답안에 나온 논점을 그대로 앵무새처럼 읊을 바에는 수업할 필요가 없는 거죠. 대다수의 선생님들이 그렇게 수업을 합니다. 그럴 바에는 왜 굳이 학원까지 와서 수업을 듣습니까? 예시답안에 나오지 않는 숨겨진 플러스 논점까지도 생각해낼 수 있어야 수업을 듣는 이유가 되는 거고, 실제 시험장에서 이렇게 3의 법칙, 세 가지 논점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100% 합격한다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러한 세 가지 논점과 제가 얘기하는 독해 스킬 내지는 각종 사탐 관련 배경 지식을 모든 수업 시간 때 쏟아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정신 안 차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연습장에서 다 받아 적고 그것을 복습하면서 옮겨 적는다는 점.
그렇게 해야 확실하게 논술을 붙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강조하지만 시험은 강사가 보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보기 때문에 본인들이 공부하고 본인들이 글 쓰고 그러한 노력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이 복습 시간은 학생들한테 일주일에 1시간 내지는 2시간만 강조합니다. 나머지 시간에 뭐하냐? 수능 공부하셔야죠. 그래서 어리석은 학생들이 생각하는 내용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논술을 한다 해가지고 수능 공부하는데 방해가 된다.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일주일에 3시간 수업을 듣고 1시간 내지는 2시간 정도 복습을 꾸준히 한다라고 하면은요. 수능 최저를 맞춘다라고 하면은 대다수의 학생들이 붙을 수 있는 시험이 바로 논술입니다. 그리고 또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요. 논술은 답안을 쓰는 시험이에요. 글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1, 2학년 동안 글 써본 적이 없잖아요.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첨삭인데 다른 학원에서는 강사가 직접 첨삭을 해주는 게 아니라 조교를 쓰거든요. 그거는 안 됩니다. 강사가 직접 1대1로 대면 첨삭할 수 있는 학원이 아닌 이상은 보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 역시도 1대1 대면 첨삭, 강사가 직접, 제가 직접 첨삭할 수 있는 인원까지만 학원 인원 그렇게 받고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복습이 중요하고요. 제가 시험 보는 게 아니라 학생이 시험 본다는 점. 그래서 독해 역량, 배경 지식, 문제 유형, 출제 의도, 글쓰기 이 세 가지 역량에 대해서 일주일에 1시간만 투자해달라. 복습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정리하면은요. 논술은요, 가장 대한민국 전형에서 가장 높은 대학을 갈 수 있는 전형입니다. 높은 대학을 갈 수 있는 전형이에요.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면은 논술을 공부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다면은 논술을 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해야 될 내용은 뭐냐라고 하면은요, 수능 최저만 맞춰주십시오. 수능 최저. 수능 최저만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라는 대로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1시간 내지는 2시간 그걸 꾸준히 복습을 하게 되면은 아까 전에 영광의 합격증이라든가 그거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학원을 통해서 혹은 제 개인적인 어떤 문자라든가 아니면 제 이제 경민쌤이라는 유튜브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